기도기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도대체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하는 거야? 평생이지. 쉬지 말고 기도하라잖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계속 대화하는 게 기도지. 그걸 누가 몰라? 그럼 뭘 바라고 말하는 건데? 하나님께 원하는 게 있단 말이야. 이번에 합격시켜달라고. 그럼 더더욱 기도해야겠네. 물론 기도한다고 무조건 합격하는 건 아니지만. 아니, 기도한다고 꼭 합격하는 건 아니라고? 합격 보장도 없는데 왜 기도해? 합격도 기도 응답이지만 불합격도 기도 응답이지. 성경 어디에도 기도는 곧 소원 성취라는 말은 없어. 아, 그리고 소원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하냐면 마음이 평안해질 때까지야. 기간으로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거야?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라던가 사십 일 금식 기도회라던가. 그런 건 기도 습관 들이라고 교회에서 권면하는 거고. 우리 같이 생각이 편해질 때까지 기도해보자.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하세요.